존경하는 우리 공화당 동지 여러분, 사랑하는 태극기 애국 국민 여러분, 오늘 우리 여기 왜 왔죠? 에?
문재인 잡으러 왔습니다.
오늘 우리 사실은 중앙지검 앞에 윤석열 검찰총장 똑바로 하라고 촉구하러 왔습니다, 여러분. 얼마나 이 문재인 정권 더불어민주당 저 친구들 정말 나는 사람이 어떻게 저렇게 뻔뻔할지 모르겠어요. 저들이 첫째 지금 내린 구호가 정치검찰 물러나라예요. 지금 윤석열 검찰이 우리 박근혜 대통령이 임명한 정치검찰입니까? 문재인 씨가 임명한 검찰 아닙니까? 윤석열이야말로 문재인 저 더불당을 위해서 일하는 정치검찰 아니에요? 그런데 윤석열 검찰총장이 자기들 추천하는 조국 법무부 장관에 대해서 칼을 들이대서 조사를 하니까 정치검찰 물러나래. 나 저 너머까지 갔다 왔어요. 태극기 들고. 저 짜빨놈들 집회하는 데 가서 휘젓고 왔는데 이놈들도 낯가죽이 있는지 구호가 조국 구해라고 소리하는 게 아니고 정치검찰 물러나라고 구호를 하는 거야. 검찰 개혁하라고 그러고. 검찰 개혁이 뭡니까? 이번에 확실히 조사해서 조국과 조국 관련 여러 가지 유언비어를 있는 그대로 밝혀서 법으로 처단하는 것이 검찰 개혁 아니에요? 우리 윤석열 검찰 박근혜 대통령 그 거지를 탄핵하는데 일조하는 걸 보면서 정말 기분 나쁜 인간이었는데 이번에 역사와 국민 앞에서 제대로 수사를 해서 대한민국 법과 정의에 의해서 처단한다면 우리 윤석열을 그냥 봐줄 수 있는 겁니다, 여러분.
맞습니다.
윤석열 검찰 제대로 하라!
제대로 하라!
또 하나 웃기는 게 있어요. 검찰 개혁한다고 요란하게 떠들더니 이 친구들이 집권한 지 2년 반이 됐는데도 구체적으로 검찰 개혁을 어떻게 하는지 아는 놈이 없어.
조국이도 입으로만 떠들더니 뭘 어떻게 해야 할지 몰라가지고 이거저거 다니면서 묻고 다니고 앉아있어. 그러니까 검찰이 신경질 나니까 스스로 지금 하고 있는데 그 중에 기가 막힌 게 하나 있어. 정경심이가 문재인 마누라인데 여태까지 역대 대통령들 차관급 이상 고위공직자 피신분으로 부를 때 전부 포토라인에 씌워서 개망신 줬잖아요. 정경심이가 뭔데 문재인 한마디에 꼬리를 살짝 내려버렸어. 그리고 아주 설금 뒷구멍으로 하고 있고 거기다가 몸 아프다고 8시간 조사하고 오늘 지금 불려가서 6시간째 조사받고 있어 지금. 그것도 직원들 다니는 지하 주차장 가서 엘리베이터 타고 올라갔대. 이게 지금 말이 되는 소리 하는 거예요? 정경심 덕분에 이제 이 시간 이후에 피의자 신문을 불려가는 사람 전부 그냥 슬그머니 갔다. 누가 불려가는지 누가 조사받고 어떻게 하는지도 국민들이 깜깜하게 모르게 됐어. 저들한테 미운 놈만 결과해서 통보해서 집어넣고 그렇지 않으면 누가 조사받고 왔다 가는 건지 모르게 돼 있어 버렸어. 이게 검찰 개혁이야? 또 하나 웃기는 게 있어. 또 하나. 정말 이 친구들 하는 거 보면요. 그래서 윤석열이가 신경질 나니까 청와대부터 각 부처의 검사들이 다 파견 나가 있어요. 왜 파견 나가 있겠어요 지금까지? 말은 너무 협조한다지만은 저 식구들 걸려놈들 검찰 연락해서 봐주는 연락관이야 그것들이 전부. 이거 싹 철수해버려서 그냥. 그러니까 더불당 저놈들이 화들짝 놀래가지고 아니 누가 그런 계획하라고 그러냐고 그건 좀 더 여론 수렴해서 하라고 그따위 소리 하고 앉아있어. 이 썩어 빠진 놈들을 믿고 우리가 어떻게 살아 여러분.
맞습니다.
기대할 거 없어요. 요번 기회에 확실하게 우리 윤석열 검찰 마지막 당신에게 희망을 걸어보는 거예요. 지금 조국 펀드 관련해서 문재인부터 정권 실세들이 다 관련돼 있다는 유언비들이 나돌고 있어. 이거 확실히 밝히면은 싸그리 감옥 가게 돼 있더라니까. 그래서 윤석열 검찰 당신 말이요. 정말 이 시대가 당신을 영웅을 만들 수 있는 기회를 줬어. 그 칼자루를 가지고 성령 없이 문재인이가 당신 임명할 때 그랬잖아. 직위고하를 막론하고 엄격히 법에 의해서 수사하는 검찰이 되어달라고. 그렇게 하라니까 그게 검찰개혁이야.
그래서 오늘 사실은 우리 여기 온 것은 윤석열 검찰로 하여금 확실하게 하게 하는 거예요. 여러분, 최순실 사건 터져나와서 그 최순실, 최서원 씨 그 사람만 조사해서 남겨야 되는 거야. 그 당시 영열 특수부장 그럼이 뭐 어떻게 했어? 중수부장이. 거기다 박근혜 대통령 끼워 넣어서 한 거 아니야? 지금 조국 게이트 같으면은 문재인 100분도 끼워 넣어야 되는 거야, 이거. 그래서 윤석열 당신 눈치 보지 마. 지금 우파 국민들이 이게 다 와 있다고. 이번에 조국 게이트에 반드시 문재인에 관련돼 있으면 확실히 끼워넣어서 이번에 작살내버려 그냥. 그게 나라도 살고 니도 사는 길이야. 오늘 이거 부탁하러 왔어요. 네. 저쪽에 자빨들 와 있는데 물론 6시부터 한다고 했는데 내가 넘어가 보니까 지난번에 이봉규 TV 가서 인터뷰하면서 막 방송국 MBC 찍어놓은 거 보고 내가 5,000명이라고 그랬어. 5,000명. 내가 세어봤다니까. 그 구간을 세어봤어. 5,000명 맞아. 그걸 200만이라고 그랬어. 이 썩을 놈들이. 내가 일일이 다 세어봤어. 보니까 25명 앉더라고. 그래 10개군이 250명 아니야? 그럼 두고 500명. 그 10배 하니까 꽉 차버리던데 뭘. 이런 썩은 놈의 나라, 썩은 놈의 언론을 믿고 있는데 우리 국민들 정신 차려야 돼요. 거기 온 놈들도 양심 있는지 내가 이거 야 이 새끼들아 여기 뭐하러 왔어 하니까 빙긋이 웃고 대응도 못하더라고. 윤석열 검찰총장 똑바로 하라!
똑바로 하라!
희망을 걸어봅시다. 이번에 또 그냥 적당하게 구레 담 넘어가는 식으로 조사하는 척 뒤지는 척 계속 해놓고 마지막에는 슬그머니 꼬리 다 잘라버리고 다 조사해보니까 직접 관련이 없고 뭐 가족 사건도 별거 없고 뭐 오천 조카인가 아저씨인가 하는 사람 거기에 몽땅 뒤집어 씌워서 끝날 수도 있어요 이거. 그리 되면 윤석열 너는 만약 그리 되면 윤석열 자네는 말이야 그냥 진짜 역사에 희한한 사람 되고 말아. 이번 기회에 하늘이 좋은 기회니까 그 서슬 깊은 검찰 칼로 확실하게 베어버려. 그러면 나라도 살고 윤석열도 살고 이 민족이 사는 거야. 마지막 부탁합니다. 네, 제발 윤석열 검찰 지켜보겠습니다. 윤석열 검찰 5천만 국민이 지켜본다.
오늘 우리 우파단체에서도 자유민주연합을 중심으로 해서 많은 내국 국민들이 우리와 함께 투쟁하고 있습니다. 질서정연한 가운데 끝낼 때까지 우리가 온 국민들에게 우리 공화당의 당당한 모습을 보여줍시다. 감사합니다.